송포 토파즈 베란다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현재 창호를 교체한 상태고요. 지금 저희가 이제 베란다를 작업할 건데 사전 답사 한번 왔습니다. 벽면의 콘크리트 수분 측정 상태를 좀 체크했고요. 여러 단 카메라를 통해서 어느 쪽 면이 좀 전체 분포가, 수분 분포가 좀 있는지 체크를 해봤습니다. 최종적으로 결정된 내용을 말씀드리면은 송파주 베란다 시공할 때 사용해야 되는 페인트는 일단 건조가 빠른 도료를 사용해야 되고, 벽면이 습했을 때 일반 도료보다 건조가 좀 빠른 도료를 사용해야 합니다. 그리고 당연히 이제 곰팡이 방지용 페인트는 섞여야 되는 거고요. 오랜 기간 동안 외부에 그 습이 이제 노출이 돼서 벽면이 곰팡이가 많이 슬고 칠 상태가 많이 들뜬 상태. 일단은 들뜬 도막은 다 제거해야 돼요. 그리고 남아있는 곰팡이 방지는 약품 처리를 하고, 약품 처리를 하고 나서도 그 곰팡이가 다 완벽하게 제거가 되지 않으면 기존에 있는 구도막을 그라인더를 이용해서 다 제거를 할 겁니다. 이쪽 부분 보일러실 베란다인데 지금 여기 단열재가 있던 걸 단열재를 다 철거했고요. 그리고 기존에 보시면은 창호 작업하면 실리콘으로 이제 크랙을 메꿔주는데 잘한 행동 같지만 잘한 행동은 아닙니다. 왜 그러냐면 이쪽에 칠이 올라가질 않습니다. 시공의 완벽성을 기하기 위해서 꼭 그라인더를 이용해서 기존에 남아있는 손상된 도막이나 오염된 도막 다 제거하고 확실히 작업을 진행을 합니다. 저희가 다시 제거하고 탄성 칠이 올라가는 실리콘을 다시 이제 쏴야 합니다. <clears throat> 이 보일러실의 문제는 창호 교체 후에 벽면은 습기가 괜찮은데, 콘크리트 습은 괜찮은데 하단부에 아직 젖어 있습니다. 저희가 그 얘기는 뭐냐면 저희가 작업할 당시에 그때도 만약에 젖어 있으면은 날짜를 미룰 수 없다면은 강제 건조시켜서 작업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. 장비를 이용해서 어느 부위가 습이 있는지 정확히 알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중점적으로 중간에 체크를 하고 작업 후에도 체크해서 작업의 완성도를 최대한 높이려고 합니다. 이상으로 송파 토파즈 시공할 베란다 현장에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.